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다시 삼천 명대로 떨어진 가운데 정부가 경구용 코로나십구 치료제를 다음 주 중 국내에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와 함께 정부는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확산에 대응하기 위해 국내 방역 체계도 개편한다는 계획입니다. 오늘 정부는 다음 주 중 미국 화이자사의 경구용 치료제를 예정대로 국내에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.
다음 주에는 경구용 치료제, 먹는 치료제입니다. 국내에 들어옵니다. 신속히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.
현재 방역당국은 경구용 치료제 투약 대상에 대한 세부 기준을 마련 중으로 다음 주 중 구체적 내용을 발표할 예정입니다. 우리 정부가 현재까지 확보한 경구용 치료제는 총 백만 사천 명분으로 제약사별로 화이자사 칠십육만 이천 명분, 머크앤컴퍼니 이십사만 이천 명분입니다. 다음 주 도입되는 물량은 이 중 일부 물량으로 도입 날짜는 십삼 일 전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와 함께 정부는 우리나라도 머지않아 오미크론이 우세종이 될 것으로 보고 현재의 방역체계 전반을 개편하겠다는 계획입니다. 또한 역학조사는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고 보고 모든 감염원을 뒤쫓기보단 확산 위험이 큰 곳에 역량을 집중한다는 방침입니다. 피씨알 검사도 감염 가능성이 높은 사람부터 우선순위를 정해 실시하는 방안도 함께 검토됩니다. 뉴스토마토 조용훈입니다.